선택이에요, 선택.
아, 예.
잘 안 되시면 이거 하세요. 잘 안 되시면 leg가 어디서 나왔냐면 리그에서 나왔어요. 리그.
네.
자, 요거를 늘렸으면 L E A G U E league. 똑같죠, 발음이?
네.
그럼 요거 메이저 리그, 마이너 리그, 프리미어 리그 말 이해되세요?
네.
우리나라 축구팀도 일 군 팀이 있고 케이원이 있고 뭐 케이투가 있고 이러잖아요. 알아요? 그거 혹시?
몰라요.
자, 그럼 야구로 갑시다. 메이저 리그는 일 군이에요. 마이너 리그는요? 이 군이죠, 이 군. 프리미어 리그 일 부 리그가 있고 이 부 리그가 있죠. 잘하는 사람끼리 경쟁 붙이고 못하는 사람끼리 경쟁 붙여요. 그쵸? 자, 이게 기본적으로 뜻이 뭐다? 묶다란 뜻이에요. 잘하는 팀과 못하는 팀을 분리해서 따로따로 묶어놓은 거예요. 그럼 고르고 선택한 거 아닙니까? 어떤 기준을 가지고? 안 돼요? 자, 이렇게 맞춰보세요. 제가 무슨 말 하나요? You can't beat me. You're not my league. 뭐라 그랬어요?
네?
You can't beat me. You are not in my league. 제가 뭐라 그랬죠?
넌 내 상대가 아니다.
넌 내 상대가 아닌데 넌 절대 나를 이길 수 없어. 너는 나랑 수준이 달라. 리그가 다르다는 얘기예요. He's in league. He's my league. 나랑 수준이 비슷해. 이렇게 된 거죠. 리그가 무슨 묶어놓고 선택해서 얘가 뭘 하냐면요. 법을 만들어요. 왜죠? 자, 지금 서울시장 뽑죠? 부산시장 뽑죠? 사람들이 뭐 하는 거지? 사람들이 뭐 하는 거죠? 선택하는 거 아닙니까? 선거가. 그 선거에서 그 사람 뭐야? 그 사람을 법을 만들게 시키는 겁니다. 우리를 대표해서. 합법적인 걸 영어로 뭐라 그래? Legal. 이게 합법적인 거잖아요. 법적인 거잖아요. 이해돼? 그럼 illegal은 뭐예요? 불법적인 거죠. 공감되세요?
네.
자, 우리 대표자를 뽑으면 그 대표자들이 뭐 한다? 법을 만들어요. 되셨죠? 우리가 선택했더니 걔네들이 뭐 한다? 법을 만든다. 따라 선택과 법은 같은 개념으로 연결되는 겁니다. 알았죠? 그럼 legitimate은 뭐야? 발음이 아까 에이티가 아니라 legitimate, legitimate 형용사예요. LE 들어있죠? 아이티는 가는 거죠? 법대로 가는 거라고. 법대로 가는 게 뭐야? 합법적인 거죠. 합법적인 거. 그 똑같은 말이 뭐죠? 그래서 legal이에요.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라고.
아.
다시 한번 엘유지가 뭐라고? 법. 아이티는 이거 할 때 배웠잖아.
아,
This는 보다, 아이티는 가다, 보러 가다.
가다.
그럼 법대로 가는 됐어요?
가다.
법대로 가는 게 뭐야?
합법적인 거. 되셨죠? 그래서 legal, 법적인 됐죠? 여기다가 I N 붙였어. 그런데 시작하는 글자가 뭐야? L이니까 따라가야죠. illegitimate. 자, 연결합시다. legitimate 무슨 뜻? legitimate 합법적인, illegitimate 불법적인 됐죠? illegal, legal 똑같은 말이에요. 되셨죠?